자, 오늘 추천드릴 단기 스윙주 펩트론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펨트론이 있고요, 펩트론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펨트론이 아니라 펩트론이에요. 비읍. 평단가는 얼마에 맞춰 놓으면 되냐면 얼마에 매수를 하든지 이제 어쨌든 평단가만 이만 사천백오십 원 정도로만 맞춰 놓으시면은 익절도 요만큼 손절도 요만큼 한 오 대 오 정도로 맞춰진다는 거예요. 자, 익절가는 이만 육천백 원입니다. 익절가 이만 육천백 원, 손절가는 이만 이천이백 원이에요. 자, 이 종목 쭉, 어, 상장일이 이천십오 년도에 상장이 돼서 등락을 반복하다가 아래에서 위로 치고 올라가는 거래량이 빵 터졌죠. 여기 거래량 보이시죠? 그 이후에 얘네들이 한 번 더 이렇게 지지라인, 여기 상한가를 갔던 이 박스권 안에서 놀아주고 있어요. 그럼 여기 구간에서는 우리가 수익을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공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대신에 이 빨간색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면 내려와 버립니다. 여기서 돌파하지 못하면 내려오죠. 그다음 여기서 돌파하지 못하니까 다시 한번 내려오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빨간색 라인인 여기 익절가에서 익절을 해주시는 게 맞고, 마찬가지로 여기 파란색 라인, 여기도 뭐예요? 지지받지 못해주면은 쭉 빠져버린 자리예요. 지지받지 못하니까 쭉 빠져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란색 라인에서 분명하게 손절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파란색 라인에서 손절을 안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쭉 내려와 버린 거예요. 자, 빨간색 라인에서 익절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쭉 내려와 버린 거예요. 돌파 시도는 분명히 나올 거예요. 이 빨간색 라인까지는. 대신에 여기에서 돌파했을 때 바로 매도하지 않으면은 쭉 내려와 버리고, 여기도 손절하지 않으면 쭉 내려와 버려서 엄청나게 박살이 나요. 자, 이만 사천 원짜리 종목이 칠천 원까지 내려간다고 생각을 해봐요. 엄청나죠. 반에 반토막 나는 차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굉장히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 스윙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지 중장기로 계속 갖고 갈 종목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우리 펩트론 우리 단기 스윙주, 그때 저 뭐야 금요일에 시장 괜찮아가지고 제가 단기 스윙 드리자마자 오늘 십팔 퍼센트 올라갔어요. 수익 축하드려요. 김창호님 안녕하세요.